안녕하세요. 백세시대 건강비밀입니다. 여름철이면 꼭 생각나는 과일이 있죠. 바로 참외입니다. 달콤하고 시원한 맛 덕분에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는데요. 사실 참외는 단순한 여름 간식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아주 훌륭한 과일입니다. 오늘은 참외에 들어있는 영양소와 어떤 건강 효과가 있는지 또 드실 때 주의할 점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참외에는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을까요? 참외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이에요. 그래서 갈증을 해소하고 더운 여름에 체온을 내려주는데 딱 좋습니다. 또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을 지켜줍니다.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주기 때문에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여기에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 예방에도 좋아요. 그리고 엽산도 들어있어서 혈액을 건강하게 하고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작은 참외 한 개에 이렇게 많은 영양소가 숨어 있다니 놀랍죠? 그럼 참외가 시니어분들께 특히 좋은 이유 하나씩 말씀드려볼게요. 첫째, 여름철 갈증 해소와 체온 조절입니다. 참외는 수분이 풍부해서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에 수분을 보충해주고 더위로 올라간 체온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혈압 관리와 심혈관 건강이에요. 칼륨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 고혈압 예방에 좋습니다. 셋째, 장 건강입니다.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도와주니까 소화가 잘 되고 변비도 예방할 수 있어요. 넷째, 면역력 강화와 피부 보호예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감염을 막아주고 피부의 탄력과 건강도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빈혈 예방에도 좋아요. 엽산과 철분이 혈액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어지럼증이나 빈혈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그럼 참외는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우선 참외는 하루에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껍질은 얇아서 깨끗이 씻으면 일부는 같이 드셔도 괜찮지만 보통은 속살만 먹죠. 씨앗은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아요. 시원하게 냉장고에 두었다가 먹으면 갈증 해소 효과가 더 커집니다. 또 요즘은 샐러드, 주스, 디저트 등 다양한 방법으로 참외를 활용하기도 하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참외를 너무 차갑게 해서 드시면 속이 냉해질 수 있으니 적당히 시원하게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주의해야 할 점은 있습니다. 첫째, 참외에는 당분과 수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한 번에 많이 드시면 혈당이 갑자기 올라갈 수 있어요. 꼭 소량만 드시는 게 좋아요. 둘째, 이뇨 작용이 있어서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해요. 셋째, 속이 차거나 소화력이 약한 분들이 참외를 과식하면 배탈이 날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조금씩 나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름철 대표 과일 참외의 건강 비밀을 알아봤습니다. 갈증 해소, 혈압 관리, 장 건강, 면역력 강화, 빈혈 예방까지. 참외는 시니어분들의 여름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적당히 내 몸 상태에 맞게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한 백세를 응원하는 백세시대 건강비밀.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